안녕하세요. 마술사 도기문입니다. 숨어있는 좋은 마술들을 소개하는 시간이죠. Magician's Choice 7번째 시간입니다. 혹시 이 시리즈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전 에피소드들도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마술은 미국의 마술사 JC Wagner의 Stand-Up Triumph라는 마술입니다. 지금은 고인이 된 JC Wagner 마술사는 주로 바에서 클로즈업 마술을 공연했던 미국의 전설적인 바 magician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그의 마술 Stand-Up Triumph는요, 영국의 유명한 magic shop이죠. 인터내셔널 매직에서 출시한 The JC Wagner Lecture라는 DVD에 수록된 마술입니다. 이 lecture는 그의 라이브 lecture를 촬영해서 제작되었습니다.
Rabbit out of the hat and so forth. I'm not as good as the other guys. This is my little rabbits. Before we begin, I have to make sure which one's mother, which one's father. Let me check it out. The lighting's a little bad in here. That's father.
저는 이 DVD를 소장하고 있지만 펭귄 매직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제품으로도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. 트라이엄프 카드 마술은 정말 유명하죠. 그리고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. 그런데 JC Wagner 버전의 트라이엄프는 좀 덜 알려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JC 와그너의 Stand-Up Triumph 보시죠. 오늘은 트라이엄프라는 카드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. 우선 앞에 계신 관객분께서는 이 많은 카드들 중에 한 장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. 제가 카드를 이렇게 내릴 테니까 원하시는 부분에서 스톱이라고 해주세요. 갑니다. 네, 스톱하신 부분의 카드 잘 기억해 주시고요. 카드는 중간에 집어넣고 간단하게 섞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몇 장의 카드를 보여드릴 건데요. 혹시 고르신 카드가 이 카드인가요? 아니고요. 그러면 이 카드인가요? 이것도 아니고요. 그렇습니다. 카드를 중간에 집어넣고 이렇게 섞으면은 찾기가 어렵겠죠. 그런데 이 트라이엄프라는 마술은 이보다 더 어려운 상황을 만들고 마술을 시작합니다. 보시면은 한쪽은 앞면, 한쪽은 뒷면으로 놓고 카드를 섞습니다.
이 마술의 이름은 트라이엄프라고 했습니다. 트라이엄프는 승리 또는 성공을 쟁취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도 영화를 보면 주인공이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노력으로 성공했을 때 짜릿한 쾌감을 얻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트라이엄프 마술의 매력은 이것입니다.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놓여졌음에도 불구하고 마술사는 마술을 성공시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<gasps> 보시면은요, 뒤죽박죽 섞였던 카드가 한 장의 카드만 제외하고 모두 정리가 되었는데요. 관객분 어떤 카드 선택하셨죠? 선택하신 J 다이아몬드입니다. 네, JC Wagner의 Stand-Up Triumph라는 마술을 보셨습니다. 제 생각에 이 마술의 매력은 중간에 카드를 펼쳐서 카드가 뒤죽박죽 섞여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이 있죠. 저는 이 부분 때문에 다른 트라이엄프 마술들보다 좀 더 큰 신기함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덜 알려진 숨어있는 좋은 마술들을 소개하는 매지션스 초이스 시리즈는 다음에도 계속됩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Peace.